시작. 안녕하세요. 네, 내과 전문의 박혜영.
정형외과 전문의 서은호입니다.
오늘 드디어 슬기로운 의사생활 마지막 회의 리뷰를 하겠습니다.
네.
좀 아쉽나요?
한편으로 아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시원하기도 합니다.
아, 시원해요?
네.
힘들었군요.
<laughs> 또 새로운 걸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네. 그래도 그동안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혹시라도 뭔가 새로운 거를 하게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뭘 할까요?
<laughs>
뭘 하면 좋을까요? 네, 추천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리뷰 시작합니다.
네. 어?
여전히 우리 양석형 선생님은 엘리베이터에서 타시죠.
여전히 네, 저도 안 탑니다. 저도 안 탑니다.
<laughs>
저도 계단으로. 부비부비 너무 싫어서. 어?
오, 탄다, 탄다! 우와, 이렇게 변하는군요.
같이 있고 싶어서.
사랑의 힘은 위대하다. 우와, 짱짱짱. 양석형 바뀌었어요.
나는
안 변했는데 <laughs> 어떡하지?
난 못 그럴 것 같아.
<laughs>
아이고, 심장이 커서 폐가 다 눌려졌네. Scoliosis가 심하네. 4년 전 3세 때 강운대 병원에서 김준환 교수님께 MR repair 받았던 환자로 현재 강운대병원 OS에서 kyphoscoliosis 치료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숨차는 증상이 심해져서 시행한 검사상 AR과 MR이 진행이 되어 수술을 권유받았으나 보호자가 원하여 본원의 최경희 교수님께 외래 내원하였습니다.
Aortic sinus도 많이 늘어나 있어요. 어디 사이즈 재는 게 있을 텐데.
그럼 좀 더 위쪽 이미지를 보여주세요.
네.
Cardiomegaly가 엄청 심하죠.
모릅니다.
아,
<laughs>
해야 할 것 같은.
심장이 말판 신드롬은 뭔지 기억나요?
어, 아, 말파시는 뭔지 기억은 나죠. 예, 예, 예.
아, 네네네. 선천적인 병 중에 하나인데 대동맥 벽이 이렇게 굉장히 얇아지는 것 중에 하나고, 그거랑 더불어서 모든 판막들의 기능 이상을 다 가지고 있는데 판막이 다 기능 이상이 되면 <laughs> 엄청난 심부전이 생기거든요. 지금 CT에서 보이는 CT 사진이었는데 CT에서 보이는 게 폐보다 심장이 차지하는 면적이 더 커진 거예요. 엄청 숨차다는 거고, 어느 정도냐면 심장이 너무 커져서 척추를 밀고 있어서 지금 척추 측만증도 되게 심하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말판의 특징 하나가 되게 구부정한 자세도 있었는데 기억나요? 잘 기억 안 나시죠? 네.
<laughs>
가운데에서 어디야? 수술 잘 끝났어?
네, 교수님은 어디세요?
중간.
저 어려운 거.
아, 너무 어려워요.
걱정 그만하세요.
그럼.
수술 잘 될 거예요.
네,
잘한 선택이겠지.
저거는 희망사항.
음.
정답이겠지.
일단 내가 자신이 없는 것도 있어, 지금.
정답이 있는 선택이면
음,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쨌거나 내가 아무리 잘해도 50%거든.
우리 잘도, 내가,
그러니까 이게 부수적, 그러니까 수술이라는 게 항상 부수적인 상황이 얼마나 굉장히 많으니까 사실.
선택하셨잖아요. 그럼 그쪽으로만 생각하세요.
근데 안 할 수는 없어.
수술하시는 것만 생각하세요.
음,
수술 서전 입장에서, 그러니까 저걸 안 하는 순간 사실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포기고 denial이고
그것만으로도 머리가 막 터지잖아요.
맞아.
나는 쉬운 길만 가겠다는 거고, 저게 물론 이제 50%의 확률이긴 하지만 만약에 그러니까 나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
음,
그 사람이 50%지만 본인한테는 100%거든.
음, 음.
실패를 해도 100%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선택이긴 하지만 그래도 도움이 된다고 하면은 나는 하는 게 맞다고 항상 보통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들 키몬 있죠. 그러니까 그 고관절 골절이 돼서 오시면은 어떤 분들은 어차피 돌아가실 거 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하지만 어떤 사람은 이거를 해서 몇 년 더 잘 사실 수 있는 문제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입장에서는 저런 게 비슷한 거거든.
음.
나는 뭐 환자의 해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든지 해보는 게 맞다고 사실은 생각하는 거야.
뭐야. 아이씨,
데이트.
그래도 많이 좋아지셨네.
고급 데이트. 처음으로 이렇게 좋은 데서.
그런 거지?
아, 저 안경 벗은 거 처음 본다.
아, 그래?
어.
이거 먹어봐.
오늘, 그러네.
화장도 했어.
오늘 프로포즈 날인가?
여름휴가 어디로 갈지는 내가 정할게.
노래방 근처인가 봐. 노래가 같은 노래.
<laughs> 들려?
<laughs>
그 전에 교수님 시간 하루만 내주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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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엄마 보여주려고 이제.
엄마?
엄마가 교수님하고 식사한다고 그러셨대요.
음! 중요한 자리네.
어우, 그럼요.
엄마가 부르는 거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어, 엄마가 응?
어땠어요? 우리 엄마가 <laughs> 불렀을 때.
엄마가 부르지 않으시고요. 엄마가 오셨어요.
아, 오셨었나?
아, 그렇죠. 서울로 오셨죠. 전화를 하고, 다짜고짜 전화를 하고 오셨죠.
다짜고짜 오신 거예요? 아, 진짜?
나 직접 전화했던 것 같은데? 제가 통해서 약속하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내가 몰랐던 일이야.
나 통해서 하지 않고 나한테 전화가 직접 오셨었고, 오셨던 것 같은데?
어.
그러면서 몇 시에 어디까지 오라고 해서 내가 막 운전하고 모시고 가서 밥 먹고 이렇게 모셔다 드리고 갔던 거죠.
음.
강변 고속버스 터미널 오셔서
나도 그거는 기억나. 고속버스 터미널로 오셔가지고.
밥을 식사하시고, 강변 고속버스,
내 사람 싫어.
황주입니다. 네? 네, 바로 가겠습니다.
뭐 안 좋은 건가?
다음 주 이식 수술 예정인 배종섭 환자 hematemesis 있고 vital 불안정하다고 합니다.
아이씨.
이것도 욕을 하고. <laughs> 아니,
아, 꼭 봐. Varix 터졌어요. Varix 터졌잖아, 지금.
그거 못하는 거네.
초응급됐죠, 이제.
어,
야, vital 이거 넘어간다, 넘어간다, 환자 넘어간다.
어,
아,
선생님!
환자분! 환자분! 빼주세요.
꼭 이식 전에 저러더라. 아.
빨리 응급내시경 준비해달라고 해. 네.
Intubation 한 상태에서 varix 잡아야 돼요, 저러면.
Intubation 준비됐습니다.
근데 intubation이 잘 안 돼. 안 보여. 피가 너무 많이 차 있어가지고.
어,
그리고 다 찢어요, 저거 하다가 막.
Esophageal varix가 터졌고 내과에서 내시경 중인데 지혈이 안 됩니다.
미친놈처럼.
SP tube 해야 할 것 같습니다.
SB tube 넣어야죠,
그렇지.
Vital은?
저러면.
BP 80이고 의식 안 좋아서 intubation 했습니다.
Varix, 아니, 그러니까 저게 어쨌든 간에 문맥 압이 상승해서 varix가 터진 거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지혈이 지금 안 돼. 지혈이 안 되는 거는 초응급이에요.
어.
왜냐면은 혈압 유지가 안 된다라는 뜻이니까 그러면 지혈을 시키기 위해서 문맥압을 낮춰야 돼요.
죽으니까. 어, 어,
문맥압을 낮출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shunt예요, 사실은.
어,
Shunt를 해가지고 그쪽 압력을 떨어뜨려야 되는데 사실은 shunt가 초응급을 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은 간이식 하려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shunt 하느니 그냥 간이식 하면 되죠.
하면은 그 압력이 줄이는 거구나.
풀리죠. 압력 푸는 거죠.
어,
거기서 바로 shunt도 해도 되고 거의 오픈하고 하면 되니까.
아, 어.
또 바로 지금 들어가야죠.
그러면은 그 혈관 자체가 그 압력이 줄어들 수 있는 거네.
압력을 줄여야 되거든요, 지금.
음,
네, 어차피 이식하기로 했었던 거고 생체 간이식이니까 사실은 빨리만 준비돼서 들어가게 해요.
음.
근데 아휴, vital 유지해요 진짜.
그러니까 나는 저러면 BP 유지가 어려우니까.
제일 어렵. 막 그래서 packcell을 막 때려 부어요. 막 미친 옆에서 인턴들이 하는 일이 계속 피 짜고 있는 거였었거든요, 저러면.
어, 어, 어,
근데 유지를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가 제일 문제예요, 저기서.
음.
기억이 안 나지?
선생님, 남편분 들어오시래요.
아, 네.
저건 기억이 안 나는데? 난 왜 기억이 없지?
둘째 때, 지민이 때.
<laughs> 기억이 없지?
아, 지민이 때, 지민이 때, 지민이 때, 지민이.
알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숨 참으시고
힘을
지민이 때는, 지우 때는 못 그랬어.
숨 쉬면 안 나와요.
근데 기억은 지민이 때가 더 잘 기억이 나.
자, 하나, 둘, 셋, 금.
내가 힘 저렇게 할 때 옆에 있었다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 응.
둘째 때 있었어.
아, 알았어.
지민이 때 있었는데.
기억을 못해서 미안해. 금방 나왔다.
난 남편 탯줄 들고 애기 지우를 안았던 건 기억나.
아, 뭐, 우리 그때 나도 항상 이제 그때 우리 수강 선생님이 쌍둥이 엄마라고 옛날에 불렸던 그분이시라서 내가 그래서 기억 맞아.
<laughs>
내가 있었어.
아, 아.
그때 수가 그때 그 신생아실 수가 나 그때 병동수였단 말이야.
같은 다, 어.
OS 병동수.
아, 근데 신생아실로 내려가셨던 거야? 아.
그래서 그때 그래서
일찍 가 있었겠네. 그럼 일찍 들어와 있었겠네.
되게 되게 그랬어. 그래서 다 저거 해줬었어 그때.
아, 아. 너무 우리는 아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게 때가 지민이 때가 맞는 거겠지? 아, 이게 헷갈린다.
나는 그것만 기억나.
너무 오래돼서. 뭐,
저 분만장은 사실 잘 기억이 없고 병실로 올라왔는데 그 병실이 약간 리모델링을 해서 산모들, 아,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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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는 지민이 때잖아. 어,
산모들 방을 리모델링을 해서 바닥이 있었었어.
음, 바닥이잖아.
그 온돌처럼.
어,
그거를 했더니 OS 과장님께서 분만 막 한 나한테 오셔가지고 <laughs> 박 선생 리모델링하고 처음 입실이래.
<laughs> 맞아. 자, 어, 어.
막 그 자랑하고 <laughs> 자랑을 하고 가셨던 그때 병원장님이셨나?
자네를 위해서 준비했어. 약간 그런 거지.
그치 당시에? 와, 나 그 방금 분만하네 막 얼굴 부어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아유,
아, 나 그거 기억나. 그것만 기억나.
그러게.
아, 그때 병원장님이셔가지고 약간 여기 자랑한 느낌?
그랬었네. 어, 어.
끝.
끝이야?
네. 아쉬웠나요?
마무리가 좀 아쉬운데요.
아, 마무리가 아쉬웠나요? 어쨌든 로맨스는 모든 커플이 다 이루어졌고.
나 로맨스는 다 이루어졌네.
<laughs> 네. 근데 저거 매일매일 에피소드들은 늘, 늘 겪는 에피소드들.
음, 음.
근데 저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네. 오늘은 다 그래도 해피하게들 많이 끝내준 것 같아요.
아, 아니, 슬픈 것도 많았어. 어, 어.
아, 그쵸. 아까 돌아가신 에라.
희노애락. 이게 모든 게 다 있는 곳이라서, 예, 즐거운 것만 있으면 좋겠는데, 슬픔도 많고, 어려움도 많고, 그래서 저희한테는 그래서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laughs>
모든 감정을 다 갖고 발산하면 맨날 싸울 수만 있으니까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 억제하는 거를 계속 공부해야 되는데 그거 잘 안 될 때도 되게 많고.
네. 네. 맨날 즐거울 수도 없고, 그래서. 예, 예, 예.
나이가 드니까 근데 그런 게 조금씩 이제 억누르는 거를 이제 계속 그런 거를 터득하는 거, 그런 걸 아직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배우는 중이에요.
요령? 아직도 배우는 중입니다. 하여튼간에, 네.
다음에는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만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
네. <laughs> 마무리 멘트 좀 잘해보지, 다시. <laughs> 아니야.
뭐라고?